프론트벨트랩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내 몸이 plumb line인지 확인하시고요. 두 발을 골반 넓이. 네. 자, 양손 골반과 해먹을 잡아서 자, 눌러서 heel up하세요. 자, 오른발 앞으로 상체 숙여서 양손 바닥에 낮춥니다. 자, 두 발을 들어 올려서 다리 모아서 자, 천천히 발을 바닥에 낮춰볼게요. 자, 내 몸 삼각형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보세요. 자, 어깨 관절 쓰지 않아요. 호흡하세요. 삼, 이, 일. 방금 한 게 티피예요. 자, 덕 들어가 볼게요. 자, 무릎을 접어 골반 높이로 발끝 포인하시고 뒤꿈치 엉덩이 쪽으로 당겨보세요. 자, 이때 귀 어깨가 닿지 않게 겨드랑이 조여서 어깨 멀리 하시고 손은 좀 더 바닥을 밀어보세요. 삼, 이, 일. Wagtail 들어가 볼게요. 자, 상체는 움직이지 않고 골반 오른쪽으로 가져가 보세요. 어, 다리 모아서 골반만 오른쪽으로. 자, 왼쪽으로 밀어볼게요. 상체는 고정하세요. 자, 다시 오른쪽, 왼쪽. 네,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자, 윌배로우 들어가 볼게요. 자, 무릎을 벌려 발끝 해먹 밖으로 보내 엄지발가락 터치. 자, 그대로 발끝 앞으로 밀어보세요. 앞으로 쭉 밀어보세요. 자, 햄스트링, 허벅지 뒤쪽으로만 해먹이 닿아요. 호흡하세요. 삼, 이, 일. 자, 천천히 다리를 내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무릎 접어서 끌어안아주세요. 캐논볼. 자, 천천히 풀어서 발을 바닥에 낮추고 발을 발바닥 바닥에 등을 둥글게 말아서 올라올게요. <laughs> 고생하셨어요.